엑셀VBA 이 시간에는 사용자 정의 폼에 combo box를 삽입하고 그 combo box에서 선택할 수 있는 리스트 초기 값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UserForm에 combo box를 삽입해 보겠습니다. Combo box 선택하시고 드래그 하면 combo box 만들어졌겠죠? 네, combo box에 나타난 글자들에 대해서 편집하고 싶다. 뭐 폰트의 속성 뭐 이런 데 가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속성들을 주시면 될 겁니다. 어쨌건 이 combo box가 하나 만들어졌고요. 이 이름은 combo box 1입니다. 되셨죠? 그럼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이걸 실행을 해보면 지금 현재는 combo box는 만들어져 있지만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목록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 이 목록 단추를 눌렀을 때 나타난 요 리스트들, 요거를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UserForm이 로딩 될 때 이 combo box에 그 리스트 값을 가지고 있어야 될 텐데, 자, UserForm이 로딩 될 때 어떤 값을 할당해 주는 방법, 그건 뭐였죠? 예, UserForm 더블 클릭해 보시면 이 UserForm을 클릭할 때 처리해야 될 프로세스 여기다가 적는 거였죠. 근데 우리는 지금 UserForm을 클릭할 때가 아니라 UserForm이 처음 로딩 될 때죠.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액션을 클릭이 아니라 initialize로 바꿔야죠. 그죠? 그래서 UserForm initialize, UserForm이 처음 동작하기 시작할 때 가져야 될 값들 여기다가 세팅해 주면 되겠습니다. 예, 클릭은 지워버릴게요. 필요 없으니까 지금. 자, 초기 값 어떤 식으로 주느냐? 예, 이렇게 줍니다. 좀 전에 보셨죠? 이 combo box의 이름이 뭐예요? Combo box 1이었죠. Combo box 1에다가 add item, 아이템을 하나 더해라. 뭐라고 더하냐? 예, 뭐라고 더하냐? 뭐 가가라고 더해라. 예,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 여기 리스트에 가가라는 게 하나가 추가된 거예요. 물론 또 뭐 add item 해가지고 뭐 나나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나나도 하나 추가된 거예요. 로딩 해볼까요? F5 눌러서 로딩 해보시면, 자, UserForm에 combo box 목록 눌러보겠습니다. 가가가 만들어졌고요. 그 뒤에 또 나나가 추가된 거 볼 수 있죠. 필요하면 계속 add item 해가지고 이 밑에 목록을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combo box의 목록을 추가하는 방법은 이런 방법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의 방법이 있는데 일단 얘네들은 실행 안 되게, 예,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뭐냐? 한 번 한 번을 전부 이렇게 add item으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리스트라는 속성을 이용할 수도 있어요. 예, 리스트라는 속성은 어떤 식으로 이용하냐면 이렇게 합니다. 그냥 combo box 1에 리스트 해놓고 이 뒤에다 쓰는 거예요. 어떤 형식으로? Array 형식으로.
Array 형식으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가로 열고 여기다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쓰는 거예요. AA, 그 다음에 BB, 그 다음에 CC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필요한 목록도를 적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이 combo box 목록에 이 list array로 적어놓은 얘네들이 뜰 겁니다. 볼까요? 보시면 AA, BB, CC가 떴죠. 예, 얘네들은 주석 처리했으니까 당연히 가나는 목록이 없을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 이게 주석이 안 돼 있다면 add item도 좀 정확하게 다시 이야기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했다면 이번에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자, 목록이 어떻게 형성이 될까요? 제일 먼저 리스트에서 A, B, C 세 개가 만들어졌고 거기에 가가를 추가했고 또 나나를 추가한 꼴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A, B, C 그 다음에 가, 나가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죠. 네, 이런 식으로 list array를 사용하시든 아니면 add item을 사용하시든 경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편안한 방법으로 이 목록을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혹시 이렇게 하게 되면 이 문서의 사용자가 이 목록을 바꾸고 싶으면 VBA 코딩을 직접 들어가서 여기서 코딩을 바꿔야 된다는 얘기가 돼버려요. 그럼 사용자에게 이런 선수 지식이 없을 때는 불가능한 게 되겠죠. 그러니까 사용자가 그냥 바로 목록을 이 엑셀 시트에 있는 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을 해봅시다. 이거 필요 없어요. 다 지울게요. 네, 이제는 initialize가 없습니다. 이 initialize procedure가 없어요. 이제 실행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행해봐도 아무것도 지금 세팅된 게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나 보겠습니다. 지금 A1부터 A5 셀까지 있는 이거를 이 리스트에 나타나게 하고 싶어요. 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해볼게요. 자, combo box를 선택하시면 combo box가 가지고 있는 속성 가운데, combo box가 가지고 있는 속성 가운데 이 밑에 보면 RowSource라는 게 있어요. RowSource. 네, 여기에다가 이 범위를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A1에서부터 A5까지 뭐 이런 식으로. 자, 볼까요? 네, 실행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그러면 A1에서부터 A5까지로 이렇게 목록이 나타나죠. 그러니까 여기에다 데이터를 바꾸면 바꾸는 대로 여기에 반영이 될 겁니다. 되셨죠? 그런데 혹시 이 목록이 지금 이거는 데이터 시트를 작성하는 곳이고 만약에 그 목록이 이렇게 시트 2에 있다. 시트 2에 하나 만들어 볼까요? 목록을, 다른 목록을 뭐 Sunday 해놓고 이렇게 요일을 들어가는 게 요 목록이 요일이라 합시다. 이 요일이 들어가게. 그러니까 시트 2에 있는 A1부터 A7까지를 목록으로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그럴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 속성이 아까 RowSource A1부터 A5까지 이렇게 해놨잖아요. 이 앞에다가 그 리스트가 들어가 있는 시트 이름을 쓰면 되죠. 뭐 SHEET 시트 2에 하고 느낌표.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트 2에 있는 A1부터 A5까지, 지금 7까지인가요? 요일이니까 7까지가 목록이 되겠습니다. 해보죠. 네, F5 눌러보시면 네, 이렇게 시트 2에 있는 A1부터 A7까지가 목록으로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되셨죠? 네, 이렇게 이 속성창에서 보고 속성창에서 RowSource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일반 사용자들이 이 VBA 편집창을 띄워놓고 속성창을 건드릴 수 있어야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하지 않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지 않고 또 다른 방법으로 한번 써볼게요. 자, initialize에다가 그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그렇게 뭐라고요? Combo Box에 아까 속성이 뭐였죠? RowSource였죠? 네, RowSource. 그러니까 RowSource 라는 속성을, RowSource라는 속성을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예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아까 뭐라고 썼죠? 시트 2에 A1부터 A7까지 이렇게 썼죠? 그죠? 네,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이 자리에 이렇게 들어가라 라고 써놓는 거예요. 볼까요? 오류가 났네요. 예, 이 combo box가 combo box 1인데, 예, 이 combo box의 이름이 combo box 1이었죠? 예, 제가 1을 빼놨어요. 예, 써놓으면 이제 될 겁니다. 해보시면 combo box 1에 네, 이렇게 시트 2에 있는 A1부터 A7까지가 이렇게 목록으로 선택이 되겠죠. 되셨죠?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게 RowSource가 아니라 이번에는 리스트, 앞서서 얘기했던 이 리스트를 이용할 수도 있어요. 예, 리스트를 이용해서 해볼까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combo box 1에 이 앞에 건 또 없다 치고, 자, combo box 1에 리스트 해놓고 A1부터 A5까지의 value를 넣어라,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되셨죠? 예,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A1부터 A5까지니까, A1부터 A5까지니까, 예, 서울부터 광주까지. 네, 여기에 입력된 대로가 목록에 나타나겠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면 사용자들은 이 VBA 창을 열어놓지 않고서도 언제든지 가능하다는 얘기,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 리스트가 바뀌어요. 여기에서 보면 뭐 내용이 바뀌는 건 문제없이 반영이 되겠지만 예를 들어 여기에 뭐 대전도 추가가 되고, 그죠? 예, 대전도 추가가 됐고요. 울산도 추가가 됐어요. 만약에 이렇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하죠? 분명히 나는 코드표에서 이렇게 반영을 했지만 실제적으로 문서를 실행해 보면 그 뒤에 추가한 것들은 안 나타나요. 이렇게. 그죠? 이것까지 나타나게 하고 싶어요. 내가 추가하면 추가한 것까지, 만약에 빼면 뺀 건 빼고 남은 것만 그런 식으로 나타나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했었던 건데요. 어떤 셀부터 시작해서 아래쪽으로 맨 끝에를 나타내는 것 어떤 방식으로 했죠? 어떤 방식으로 표현했죠? 예, 이런 식으로 표현했죠. A1에서 시작해서부터 끝까지 가라. 어디로? 다운, 아래쪽으로. A1에서부터 시작해서 아래쪽으로 맨 끝까지 가봐라. 그럼 이 A7이 되겠죠. 거기를 선택하는 겁니다. 얘가. 그러니까 보세요. Combo Box의 리스트에서 A1부터 시작해서 A5까지라고 딱 고정시켜 놓지 말고 요 A5 위치에다가 이걸 집어넣는 거죠. 예, 이걸 여기다가 A5 자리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A1부터 아래쪽으로 맨 끝에까지. 네, 이렇게 리스트의 범위가 할당이 되겠죠. 그러면 해보시면 이렇게 예, 맨 밑에까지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사용자가 여기에 새롭게 추가해야 될 것들이 생겨서 이렇게 추가를 하게 된다면 당연히 이 combo box에서도 그 추가된 게 그대로 반영이 될 겁니다. 그죠? 경기, 강원까지 그대로 반영이 되죠. 반대로 물론 뭐 이만큼 없어졌어. 예를 들어 리스트에서 이만큼이 사라졌어 라고 하게 되면 예, combo box가 로딩이 될, user form이 로딩이 될 때 딱 거기까지만 나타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작성해서 시트에 있는 목록을 그대로 combo box의 리스트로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되셨죠? 그럼 이제 실제적으로 한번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combo box에 뭔가의 어떤 값을 선택을 하게 되면 뭐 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입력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처리하는지 볼까요? 이 combo box에 어떤 값을 입력했을 때 뭔가 처리가 일어나게 해라. 어떻게 하죠? 더블 클릭 하시면 되죠. 그냥 combo box 1을 change, combo box 1의 value가 바뀌게 되면 어떤 처리를 할 건데 라는 걸 여기다 쓰라는 거죠. 그냥 간단하게 메시지 박스 하나만 나타나게 해볼까요? 그냥 이런 식으로 메시지 박스에서 change 한 다음에 combo box에 입력된 값이 메시지로 나타나게 해보겠습니다. 실행해 보시면요. 여기 combo box에서 뭔가 이렇게 부산 선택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지금 빈칸이었는데 부산으로 바뀐 거죠? 바뀌니까 combo box 1의 change 값이 바뀌었으니까 이 procedure가 실행이 될 겁니다. 이 procedure 안에는 메시지 박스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부산을 선택해서 바뀌는 순간 그 메시지 박스가 실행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combo box 1의 value 값은 부산이라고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어떤 값을 바꿨을 때 처리하고자 하는 프로세스를 요 자리에다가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거 뭐 바뀌자마자 바로 진행할 게 아니고 나는 이거 말고 뭐 이 user form에다가 combo box 하나만 딸랑 집어넣고 작업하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여기에 뭔가 또 다른 데이터들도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명령 버튼을 하나 만들어 놔 보겠습니다. 이 command 버튼 하나 만들어 놔 볼게요. 자, command 1, command 버튼. 그래서 이 combo box랑 무슨 뭐 여러 가지 데이터들 다 마친 다음에 자, 그럼 진행해 라는 버튼이라 합시다. 그럼 이걸 클릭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하죠? 뭐 얘 더블 클릭하면 procedure가 생기겠죠? command 버튼 1을 클릭하면 이 일을 해라 라고 여기 나타나잖아요. 자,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죠. 뭐 필요한 코드를 여기다 집어넣는 겁니다. 뭐 그냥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해볼까요? 예, B1 셀에다가 지금 왔던, 지금 온 그거 뭐죠? Combo box 1의 value, Combo box 1의 value가 들어가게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목록을 선택하고 지금 이 콤보에서 목록이 바뀌었을 때는 뭘 실행해라 라고 하는 아까 combo box 1 change라는 건 지웠으니까 이거 바뀌어도 아무것도 실행이 안 되죠. 그리고 이 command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때 이 procedure가 진행이 될 거예요. 뭐라고요? Combo box 1에 있는 value, 지금 같으면 대구네요. 대구가 B1 셀로 들어가라. 되셨죠? 네, 뭐 바꿔서 하면 집어넣고. 자, 그러니까 combo box 1으로 입력된 값에 대해서 어떤 처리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command 버튼으로 연결을 해서 필요한 처리 루틴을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user form에 combo box를 삽입을 하고 어떻게 리스트를 초기화하고 처리할 수 있는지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